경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회종 이민경 선수 경기고요. 첫 번째 세트 양회종 첫 번째 서브 포인트는 영 대 영. 두 분 다 준비되셨죠? 네. 준비. 이민경 두 포인트, 양회종 두 번째 서브 포인트 영 대 이. 아웃 원 포인트 이민경. 이민경 첫 번째 서브 포인트 삼 대 영. 아웃 원 포인트 이민경.
이민경 두 번째 서브 포인트 사 대 영. 포인트 이민경. 양회종 첫 번째 서브 포인트 영 대 육. 투 포인트 양회종, 양회종 두 번째 서브. 양회종 두 번째 서브 포인트 이 대 육. 투 포인트 이민경, 이민경 첫 번째 서브. 이민경 첫 번째 서브 포인트 팔 대 이. 아웃, 원 포인트 이민경. 이민경 두 번째 서브 포인트 구 대 이. 첫 번째 세트는 이민경 선수가 이기셨습니다. 사이드 체인지하고 일 분간 쉬도록 하겠습니다.
자살골이네.
볼이 엄청 세요. 아까 그 이 경기 전에 유창동 선생님하고 안윤아 선생님 경기했거든요. 두 분 볼이 얼마나 센지 이 옆에 현수막이 걸려있어요, 벽에. 이 현수막이 두 분이 이렇게 배팅을 할 때마다 막 들썩들썩 하는 거예요. 막.
아,
와, 그거 내가 속으로 그거 심판 보면서 와, 이거 만약에 잘못해서 얼굴 한 대 맞으면 이빨, 이빨 부러지겠다.
아.
어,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.
전 가끔 이 가운데 센터보드가 진짜 잘 있다고 생각해요.
그죠? <laughs> 맞아요. 어, 맞아요. 진짜 때로, 때로는 맞아요. 근데 지금 우리 회종쌤 볼도 제가 보기에 만만치 않아요. 지금 볼 튀어나가는 각도나 이런 세기가 저 뒤통수 한번 맞았거든요, 지금. 근데 이게 다행히 옆에 이 고무판이 대준 데가 있어요. 여기로 맞은 다음에 제가 제 뒤통수를 맞아서 괜찮았지 이게 근데 되게 세요, 진짜 확실히. 그러니까 원래 외국에 가면
어, 그러니까 자살골만 많이 더 돌아오는 거를 내가 못 잡아.
그러니까 그거 연습하시는 거예요. 근데 외국에 가면 경기장에 진짜로 그 시계 다 액자 이런 거 다 떼고요. 유리 창문은 이런 걸로 가-, 그 현수막 같은 걸로 가리는 데들도 있어요.
아,
커튼으로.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.
아, 뭐 자살골만 줄여도 반은 갈 텐데.
근데 잘 생각해 보시면은요, 이쪽이 우리 테이블이 약간 기운 거 아시죠? 그러니까 테이블이 기운 게 아니라 테이블은 수평인데요. 이 바닥이 미장이라고 그래야 되나? 이 바닥의 수평이 조금 안 맞아요. 그래서 볼이 지금 회종 씨 반대 방향, 아까 회종 씨가 서 있던 방향으로 그러니까 데드 볼 같은 경우가 안 생기고 글로 흘러가요.
네.
그래서 그쪽은 볼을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많은 대신에 제가 보기에는 거기에서 속공으로 때렸을 때 되돌아와서 들어가는 속도도 빠른 거죠.
맞아요.
그러다 보니까 이쪽에 계신 선수들이 약간 그런 게 서로 장점이면서 단점일 수 있는 부분이 이제.
그걸로는 자세
자.
두 경기에서 자세볼만 다섯 개요 지금. <laughs>
<laughs> 자, 두 번째 세트 이민경 첫 번째 서브로 경기 진행합니다. 두 분 다 준비되셨죠?
네.
자, 준비. 포인트 이민경, 이민경 두 번째 서브, 이민경 두 번째 서브 포인트 이 대 영. 잠깐만요. 조금 전에 서브 미스였어요. 서브가 짧아서 두 번 맞았어요. 원 포인트 양회종, 양회종 첫 번째 서브 포인트 일 대 이. 투 포인트 이민경, 양회종 두 번째 서브 포인트 일 대 사. 투 포인트 양회종, 이민경 첫 번째 서브 포인트 사 대 삼. 투 포인트 양회종, 이민경 두 번째 서브 포인트 사 대 오. 터치아웃, 원 포인트 양회 제가 좋아요. 제가 좋아요. 양회종 첫 번째 서브 포인트 육 대 사.
포인트 이민경, 양회종 두 번째 서브 포인트 육 대 육. 볼 아웃 원 포인트 양회종 제가 좋아요, 제가 좋아. 이민경 첫 번째 서브 포인트 육 대 칠.
투 포인트 이민경. 이민경 두 번째 서브. 이민경 두 번째 서브 포인트 팔 대 칠. 투 포인트 양회종. 양회종 첫 번째 서브. 양회종 첫 번째 서브 포인트 구 대 팔. 투 포인트 이민경. 양회종 두 번째 서브 포인트 구 대 십. 터치아웃 원 포인트 양회종. 이민경 첫 번째 서브 포인트 십 대 십. 준비. 센터 스크린 페널티 에리어에 있는 양회종 선수의 이민경 원 포인트, 이민경 두 번째 서브 포인트 십일 대 십.
세트 스코어 이 대 영으로 이민경 선수가 이기셨습니다.
수고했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어.